이제 공감과 연관시켜서 가장 중요한 건 듣기입니다. 듣기. 자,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커뮤니케이션, 즉 소통을 할 때요, 크게 네 가지로 합니다. 크게 일반적으로. 자, 말하기. 아, 따라서 하시라는 얘기는 아닌데 또 이런 조직은 처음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 화이트보드가 없어서 못 쓰니까 말하기와 듣기와 읽기와 쓰기, 이 정도. 물론 이제 그 수단은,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은 달라졌죠. 많이 바꿔졌죠. 여러분 인정하시죠? 뭐 스마트폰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이 네 가지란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래리 바카라는 유명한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말에 의하면은요, 우리가 깨어있는 시간의 칠십 퍼센트를 소통하면서 살아요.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살아요. 이거 인정하십니까? 밥 먹으면서 얘기하고 소통하고, 일하면서 얘기하고 소통하고, 놀면서, 노는 것 자체가 소통이에요. 스타벅스에 간 것 자체가 여러분 놀이죠, 놀이. 우리가 커피 그거 안 마시면 죽어서 갑니까? 그냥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기 위해서 간단 말이에요. 동의하시죠? 그러니까 이 소통이 이렇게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그 소통이 고통이 되기도 하고 행복이 되기도 한데, 그 중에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듣기와 말하기를 비교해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깨어있는 시간의 칠십 퍼센트가 소통하는데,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말하는데 아니면 듣는데 언제 가장 많은 시간을 쓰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데 삼십오 퍼센트의 시간을 써요. 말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말하는 것보다 듣는데 사십팔 퍼센트를 쓴대요. 그럼 우리가 삼십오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를 따지자는 게 아니고 거의 절반은 듣는 데 쓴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커뮤니케이션 한다, 말한다면 말하는 것 중심으로 얘기해요? 듣는 것 중심으로 얘기해요? 말을 잘한다. 어, 저 사람 말 잘하네. 소통 잘하네. 그러면 우리는 되게 말 잘하는 걸 중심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말 잘하네. 야, 말 잘한다. 야, 소통의 천재네. 소통의, 소통의 귀재네. 이 말은요, 잘 듣는다는 얘기예요. 듣는 게 사십팔 퍼센트예요. 그런데 스피치 학원은 있어도 듣는 학원은 없거든요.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듣기는 수동적이기 때문에 연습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생존을 위해서 진화했기 때문에 놀랍게도 처음에 여자든 남자든 짝을 만나면, 이 남자가 이 여자가 마음에 든다 만나면은요, 놀랍게도 말을 잘한 게 아니라 듣기를 잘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음 여자 만나고 남자 만났을 때 상대가 하는 말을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의자가 없어 제가 흉내를 못 내겠는데요. 뒤에 폼 딱 잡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여자 얘기를 들은 놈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바로 여자 앞에서 온화한 표정으로 끄덕거리면서 경청을 했습니다. 경청은 여러분 원래 경이이청, 경이 경사지다 하죠. 경사지다. 네? 경사지다. 몸을 기울이고 귀를 기울여서 듣는 거. 이게 경청이에요. 근데 이걸 언제 잘하느냐 하면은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남자가 잘해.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남자가 잘할 뿐만 아니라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 여자도 이걸 잘해. 그때 따지는 여자 남자 거의 없어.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상대는 오해합니다. 이 여자가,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존중해 준다고. 그래서 딱 결혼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경이 이청, 경청을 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하빌 핸드릭스라는 부부관계 세계적인 전문가가 있는데요. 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부 사이가 안 좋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말하는 입은 있는데 듣는 귀가 없다. 말하려고만 해. 그래도 이걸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정치도 그렇고 종교도 그렇고 모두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부부 사이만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직장에서도, 직장에서도 리더가 말하는 입만 있고 듣는 귀가 없으면 어찌 되겠습니까? 물론 부하 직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떤 다국적 회사에서요, 소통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매년 전 세계적으로 분석을 해요. 소통 능력. 이 사람의 소통 능력이 얼마나 뛰어나는지 리더들에 대해서. 그런데 그 리더들에 대해서 분석할 때 여러분, 잣대가 뭐냐? 잣대가 아랫사람들한테 물어요. 이렇게 물어요. 이 말을 얼마나 들어줬더냐. 예를 들어서 팀장이 팀원인 당신의 말을 얼마나 잘 들어주더냐. 여러분, 이렇게 물어요. 얼마나 리더십을 잘 발휘하느냐. 그 척도가 뭐냐. 척도가 바로 얼마나 잘 들어주더냐. 이렇게 말한다. 여러분, 아이들 말도 잘 듣기가 어렵거든요. 동의하십니까? 왜 듣기가 어려워요? 내 입장에서 볼 때 헛소리가 많거든요. 쓸데없는 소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잘 듣지를 않아요. 귀는 두 개입니다. 입은 하나입니다. 입은 기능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먹고 말하고. 맞습니까? 귀는 기능이 몇 가지입니까? 듣는 거 말고 귀가 뭐래요 지금? 여러분, 수영할 때 복잡하기만 합니다. 이거. 겨울에 시렵기만 합니다. 여기. 여기 별 볼 일 없어. 만약에 우리가 따지고 보면 듣는 것 말고는 여러분 없잖아요. 아니, 일반적으로 귀는 그렇잖아요. 입은 말도 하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먹기도 하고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입으로 뽀뽀도 하고. 이 말 나오길 기대했어요 지금. 입으로 할 게 많다 그런 얘기야. 그런데 귀로 할 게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귀는 두 개고 입은 하나다. 그래서 유태인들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귀는 두 개니까 두 배로 들어라. 근데 저는 이걸 조금 더 과장해서 보니까요. 입하고, 아니, 먹, 입은 먹는 것과 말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밖에 없다는 것은 이걸 그만큼 줄이란 얘기고, 말을 줄이란 얘기고, 먹는 것을 줄이란 얘기로 받아들여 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귀는 어때요? 귀는? 귀는 두 가지라는 것은 예, 두 배, 아니 입과 비교한다면 네 배로 들어라. 여러분, 사실 듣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늘 듣는 것은 약자가 더 강했어요. 여러분, 사자하고 저기 뭐죠? 어, 초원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 중에서 약자가 귀가 더 잘 밝아야 되겠습니까? 강자가 밝아야 되겠습니까? 약자가. 약자는 강자가 언제, 호, 사자가 호랑이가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까 귀를 쫑긋해서 듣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 아프리카 고, 그 저기 세렝게티 공원 같은 데서 생각해 보세요. 그때 이 사자들, 아 이거 저기 뭐죠? 사슴 같은 경우는 귀를 쫑긋하고 어디서 맹수가 나타나냐? 이 생존과 결부되니까 들어. 그런데 여러분 사자는 안 들어도 돼! 안 들어도 돼. 자기가 밀림의 왕자니까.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우리 사회가 여자 남자 중에서 누가 세상을 지배했습니까? 지금까지. 그 전에. 이 말하기가 좀 남자들은 불편하신 모양인데요. 지금까지는 남자였어요, 남자. 물론 남자가 왕인 세상이었어요. 여왕보다 남자 왕이 많지 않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아, 옛날에 특히 옛날에 우리 여성 참정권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될 정도로 옛날에. 그런데 그 옛날에는요, 사실 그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요 여성상이었어요. 그래서 신은 여신이 더 많아요, 남신보다. 고대의 신은. 아이를 출산하니까 여자의 힘을 강하게 받거든요. 그래서 여신이 많은데 점점 점점 오면서 남신으로 바꿔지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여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남자가 신이 돼버린 거예요. 쉽게 말해 힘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가 놀라운 일이 요즘 사회에 접어들면서 점점 점점 남자의 일보다 여자가 여러분 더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소프트한 일들이 많아지면서 세상이 여성 사회로 바꿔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래전부터 외치고 있었던 게 나이스비트가 주장한 삼 에프 시대, 삼 에프. 앞으로 필링, 감성 시대가 온다. 감성이 지금 중요하죠. 하이터치가 중요하죠. 두 번째 픽션, 가상의 시대가 온다. 요즘 여러분 브이알, 에이알, 가상, 에이아이부터 로봇부터 여러분 가상세계 오고 있죠? 여러분 지금 비즈니스 가상세계를 하고 있죠? 온라인으로. 동의하십니까? 이 가상세계가 왔단 말이에요. 마지막에 female, 여성의 시대가 온다. 여성의 시대가 온다. 이미 우리 집은 여성의 시대가 온 지 오래됐어요. 어? 이걸 못 믿는 사람은 직접 와서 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 우리 집에서 여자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저는 처음에는 이 여성 파워를 어떻게 하든지 막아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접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세 순응하는 게, 여러분 대세를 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여러분 지는 게 이기는 겁니다. 그 사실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항복해버립니다. 옛날에 항복한 아내가 행복하다라는 책을 여자가 쓴 적이 있어요. 미국인 여자인데 항복한 아내가 행복하다. 오래전입니다. 이 책을 내가 서점에서 발견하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저하고 제 아내하고 그때 주도권 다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막 시댁 문제, 친정 이런 문제. 그래서 제가 조용히 책을 하나 사가지고 대강 훑어보고 제 아내 책상에 딱 갖다 놨습니다. 읽어보면 뭔가 달라지겠지. 상대를 고치려고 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날 내 책상에 그 책이 딱 와 있어요. 그대로. 밑줄 하나 안 그어졌어. 그대로. 무슨 얘기입니까? 너나 봐라. 에? 너나 가라 하와이가 아니라 너나 봐라 이 책. 너나 봐라 이 책. 여러분, 그 책 읽어보지도 않고 나는 그때 아 이거구나 하고 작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그래, 나부터 봐야 된다. 항복한 아내가 행복한 게 아니라 항복한 남편이 행복하다. 이제 이 말 듣고 우리 결혼한 여자분들이 혹시 계시면 집에 가가지고 오늘 강사 얘기 들어보니까 항복한 남편이 행복하다더라고. 이렇게 따지는 것은요, 방법이 없는 가정입니다. 이 얘기 듣고 혹시 결혼한 사람들 또는 결혼할 사람들이 앞으로 그래 항복하며 살자 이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래 상대가 행복해야 내가 행복한데 항복할 여자를 처음부터 만나자 이런 놀라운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항복의 주체는 납니다. 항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요, 더 정확히 표현하면요, 공감이에요. 공감. 상대 입장에 서는 거예요. 상대가 좀 불합리한 얘기를 해도 내가 볼 때 아 이건 내 생각이지 상대는 그런 모양이구나 라고 상대를 바라보지 말고 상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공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바라보기 위해서 되어보기거든요. 바라보기 위해서 되어. 내가 아내가 되어보고 내가 남편이 되어보고 내가 저 입장이 되어보는 거예요. 내가 내 저 직원의 입장이 되어보고 내가 대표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 아, 내 입장이라도 대표는 이러겠구나. 여러분, 이것, 이것이 공감이거든요. 내가 고객이 되어보는 거예요. 그냥 고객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게 고객을 바라보는 것은 아마추어고 고객이 되어보는 게 여러분 프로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집에서 제일 쉬운 방법은 항복하는 겁니다. 제가 무릎 한번 꿇어볼까요? 이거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한번 해보세요. 쉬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항복하고 살아라. 전부 다 내가 이기려고 하니까, 내가 왕이 되려고 하니까 세상이 이렇게 복잡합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 하다가도 어! 미안 미안 미안. 여러분, 대표님이 직원한테 얘기하다가도 어! 그래? 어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네. 얼마나 멋있어요. 아니, 권 대표님한테 그러라는 얘기 같아서 미안한데, 아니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직장 동료들끼리도 얘기하다가 바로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어 그랬구나, 나 미안 미안 미안, 어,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러면 됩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는 항복으로 생각을 하고 굴복으로 생각을 하고 수치스럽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진짜 수치스러운 건 자기 주장을 고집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보면 자기 주장 고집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가장 수치스러운 사람들이에요. 이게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자기를 탁 내려놓으면 그때부터 여러분 놀랍게도 그 사람들한테는 편이 모이기 시작을 하고요, 행복해집니다. 저는 그래서 한 여자와 살면서 스스로 배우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배워야 되거든요. 현장에서. 바로 무릎 꿇어버리면 세상 어려울 게 하나 없습니다. 둘이 싸우기 위해서 총을 들어요. 처음에 별것 아닌 걸로 싸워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사소한 걸로 싸워요? 중요한 걸로 싸워요? 사소한 걸로. 특히 부부 사이는요, 중요한 걸로 절대 안 싸웁니다. 중요한 일이 있으면 둘이 탁 손을 맞잡고 이거 넘겨야지, 우리 열심히 한번 해서 넘겨봐야지. 이게 부부입니다. 일반적인 부부도 다 그래요. 그런데 사소한 것 때문에 싸워요. 밥 먹다 싸운 사람이 제일 많다니까. 밥 먹다가. 그래서 나는 남자분들한테 밥을 누가 차리든지 간에 혹시 사모님이나 또는 엄마가 밥을 차렸다면 밥 먹을 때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것처럼 먹어야 돼요. 최고의 이 식사로 생각을 해야 돼요. 먹으면서 그냥 먹지 말고, 여러분 입이 있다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야지. 어떤 놈 밥 먹으면서 전혀 입을 안 쓰는 놈이 있어. 먹기만 해, 먹기만. 먹을 때 그냥 말하지 말고 상대가 기분 좋아할 수 있는 말을 골라 하는 겁니다. 와, 맛있다. 나, 나 이렇게 밥 많이 먹다 배부르면 어떻게 하냐? 백종원이 따로 없네, 백종원이. 와, 당신 대단해. 아, 당신 얼굴만 이쁜 게 아니라 요리까지 잘하면 나 어쩌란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얘기를 하면은요, 처음에는 지금 장난해? 지금 나 더 잘하라는 얘기지. 그 얘기할 때 또 논리적으로 그럼 진짜인 줄 알았냐? 또 이렇게 말을 해야 시원한 놈이 있어요. 참 미래 없는 사람들 많아요. 끝까지 우겨야 됩니다. 진짜라고. 여러분, 같이 식사하실 때 식당에서 맛있게 먹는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에요. 특히 자기가 사지도 않으면서 그냥 밥을 먹으면서 맛없게 먹는다든지, 더 놀랍게도 밥을 먹으면서 멘트를 한 번씩 날려. 아, 이 식당은 왜 이러냐? 이 식당은 왜 이러냐? 지 입맛이 그러지. 그리고 누군가가 저기서 와, 이거 맛있다 그러는데 갑자기 쳐다보면서 그거 중국산이야! 이런 놀라운 얘기를 해. 더, 더, 더 놀라운 것은요, 그게 중국산이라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 그 색깔이 그렇게 생긴 건 중국산 맞다고. 우겨. 내가 이거 봤다고. 그럼 어쩌란 얘기입니까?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사람한테. 여러분, 상대한테 에너지를 뺏는 행동을 하는 티에너자이저가 너무나 많아요. 에너지를 줘야 되는데, 상대를 웃게 만들어야 되는데 상대를 울게 만들고 상대를 인상 쓰게 만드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칭찬 얘기다가 듣기 얘기하고 있는데, 듣기가 가장 중요한 공감의 기술이다. 자, 듣기 순서입니다. 여러분, 듣기를 못한 사람들은요, 우선 상대 듣는 걸 무시해요. 여러분 지금 저를 다 쳐다보고 계시잖아요. 이게 여러분 정말로 훌륭한 일이에요. 미국에서 한 유명한 강사가 학교를 다니면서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해요. 미국에서 가장 알려진 강사분인데 제가 이름을 잊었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이름을 잊어요. 나 거짓말로 아무나 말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래도 넘어갑니다. 나 그러지 않게.
그런데 강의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인데 그날따라 아주 어수선해요. 어수선해요. 그리고 막 아이들이 엄마 사이를 뛰어다니고 하니까 엄마하고 아이들끼리, 그리고 엄마와 엄마하고 막 얘기를 하고 강의하기가 너무 힘들어. 미국 최고의 강사지만은 이 등줄기에서 땀이 날 정도. 사방을 쳐다봐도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저쪽에서 아주 빛나는 눈동자 하나가 자기를 쳐다보면서 웃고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을 보고 말을 시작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져. 끄덕끄덕해져. 계속. 그래서 그 여자를 계속 쳐다보면서 강의를 순조롭게 끝냈어요. 그리고 그 여자가 고마워서 교장 선생님한테 따로 만나서 오늘 사실 얘기를 했어요. 너무나 힘들었는데 저 학부모님 때문에 너무 행복했다. 그랬더니 그 교장 선생님이 저분은 농아십니다. 말도 못하시고 듣지도 못해. 그런데 쳐다보면서 끄덕끄덕 하신 거예요. 최고의 커뮤니케이터입니다. 최고의 소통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내가 말하는 능력이 없어도 지금 보시다시피 웃으면서 끄덕끄덕 해줬다. 여러분, 이 놀라운 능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른 일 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여러분 요즘은 이 카톡 또는 요, 요에 생겨가지고 둘이 앉아서 대화하다가도 커피숍에서도 요 카톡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어떤 사람은 쳐다보면서 카톡을 해. 근데 어떤 놈은 아예 내려놓고 카톡을 해. 그리고 말을 좀 멈추고 어, 내 얘기 들어봐 그래요. 듣고 있어. 이런 놀라운 놈이 있어. 듣고 있대. 여러분, 몸은 아닌데 마음은 아닌데 그냥 듣고 있으니까 말해라 이거예요. 이게 무시하기입니다. 무시하기. 가장 저급한 듣기입니다. 가장 저급한 듣기. 그 다음에 두 번째 듣기가요, 듣는 척 하는 거예요. 생색을 내는 겁니다. 내가 들어줬다고. 내가 들어줬잖냐고 생색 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가 선택적 듣기예요. 골라 듣는 거예요. 저 좋아하는 얘기만 들어요. 곤란한 얘기를 안 들어버려요. 선택적 듣기. 그리고 네 번째가 주의해서 듣기예요. 집중해서 듣기예요. 집중해서 들어요. 그런데 이 집중해서 듣기도 약간 부족한 게 뭐냐면요, 집중해서 듣긴 듣는데 집중해서 듣는데 자기의 준 것을, 즉 자기 입장에서 듣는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 그래서 자세히 듣다가 저놈이 말을 잘못하면 바로 끼어들어서 반박해. 잠깐만. 그, 그거, 이거 이렇다고? 아, 그게 아니고! 이렇게 반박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말한 대로 이 네 가지는 자기 입장에서 듣는 거예요. 그럼 다섯 번째 진짜 듣기는 뭐냐? 바로 공감형, 공감적 듣기예요. 공감적 듣기는 상대 입장에서 듣는 거예요. 상대 입장에서. 자, 고개를 들고 몸을 기울이고 끄덕끄덕 하면서 아, 그 말이 맞다 안 맞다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아, 내가 너라면 그렇구나. 내가 너라면 그렇겠구나. 이게 여러분 공감적 경청이에요. 이 공감적 경청을 누구한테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가까운 곳부터. 내 남편, 내 아내. 그리고 직장에 나오면 직장의 내 동료.
그리고 직장의 상사, 부하, 그리고 고객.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이웃. 이렇게 듣기를 해주면 세상에 듣는 사람이 많아지면은요, 여러분 세상이 바꿔지거든요. 아까 말했잖아요. 모두가 강자라고 생각을 하니까 말하기만 해. 모두가 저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말하기만 해. 약자가 원래 듣는 능력이 발, 사자나 도, 호랑이는 여러분 듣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개라든지 더 약자 있잖아요. 이 사슴은 듣는 능력이 뛰어나. 여러분 놀랍게도 벌레는 듣는 능력이 더 뛰어나. 여러분 파리 봐, 파리. 파리는 그냥 듣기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느껴, 몸으로 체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파리를 탁 때리면 파리 날아가요, 안 날아가요? 우리가 탁 때리는 거 파리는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우리는 탁 때렸는데 파리가 볼 때는 이렇게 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여러분 도망가기가 쉽겠습니까? 이게 파리 잘 안 잡히면은요, 그냥 이게 생존의 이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옛날에는 남자가 더 셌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센 남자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여자의 귀가 발전했어요. 그래서 여자가 더 잘 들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여자의 귀가, 여자의 청력이 평균적으로 남자의 두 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자분들은 엄마 앞에서, 아내 앞에서 말 함부로 하다가 큰일 납니다. 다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 아내가 그렇게 청력이 뛰어난지 몰랐거든요. 우리는 혼잣말로 아내를 욕할 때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혼잣말로. 아니 그냥 열받아가지고 둘이 얘기하고 나오면서 혼잣말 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 놀랍게도 여자는 그걸 듣습니다. 여러분 옛날 여자는 듣고 넘어갔지만 요즘 여자는 듣고 넘어갑니까? 아니면 다시 호출합니까? 잠깐만, 잠깐, 잠깐만. 지금 뭐라고 했어? 잠깐만, 와봐, 잠깐만. 지금 뭐라고 했냐고. 어? 내가 그렇게 말하고 싶어서 했냐? 여러분, 그래서 다시 시작이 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자 앞에서는 긍정적인 말 외에는 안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예, 고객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커뮤니케이션, 즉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답 잘해야 된다. <clears throat> 이거 별거 아니니까 연습하자. 그리고 또 뭐 얘기했어요? 질문. 아름다운 질문. 상대가 좋아하는 질문하자. 그리고 칭찬하자. 칭찬의 무기는 좀 강해야 된다. 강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듣기. 공감적 듣기를 하자.